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배나티비 근황 탈탈탈 오늘 하진우님 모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요.
일단 저도 인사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2014년도에 탈북을 했었고, 이게 또 배나TV는 또 인연이 있죠. 2년 전에, 2년 전, 예, 3년 전, 예, 아, 3년 전에 이제 또 배나TV에 나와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이제 인사를 드렸던, 예, 사업하는 하진우라고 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3년 전이에요. 3년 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배나TV뿐만 아니라 사실은 여러 방송 매체를 좀 출연하셨어요.
예. 맞습니다.
네, 뭐 사업하는 하진우로도 유명하지만 사실은 탈북 브로커 하진우로도 굉장히 유명하시거든요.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네.
유명한 줄 알죠.
<laughs> 네, 뭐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제 그게 더 익숙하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오늘은 제가 이제 한국 생활 또 근황뿐만 아니라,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냥 그렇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거의 3년 만에 나왔으니까 근황이, 예.
네, 엄청난 변화가 있으셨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최근 북한 소식이라든지 또 탈북 브로커로 활동하셨을 때 이야기들도 좀 더 여쭤보고 싶어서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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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2014년도에 탈북하셔서 그해 한국에 오셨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국 생활하신 지도 벌써 뭐 9년 네, 되셨어요.
아, 이제, 아, 그렇죠. 예. <laughs> 아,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나 싶을 정도로, 예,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 북한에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laughs> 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아, 대한민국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도 있죠? 맞죠?
예, 그럼요.
<laughs> 근데 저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왜냐면 아직 10년이 안 되셨잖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직 1년이 남아서?
네, 아직 변하기 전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9년 생활 이렇게 돌이켜보면 생각나는 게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예. 예. 아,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니까 뭔가 딱 그 영화 장면처럼 흘러가네요. 예, 진짜.
딱 주마등이?
맞아요.
<laughs> 네네.
예. 처음에 이제 14년도에 한국에 와서 국정원 이런 조사가 다 끝나고 나와서 처음에 이제 딱 들었던 생각이 일단은 배워야 되겠다, 이 생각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대학 공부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면서 이제 회사를 다니게 됐는데, 제가 처음에 들어갔던 회사가 이제 백화점이었어요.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얘기했기 때문에 백화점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아, 이게 또 이제 뭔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이제 처음으로 시작했던 사업이 이제 화물 운송 사업이었어요. 그 사업을 하고 나서 이제 또 시작했던 게 이제 개구리, 제가 개구리 아빠라고도 이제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개구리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돼서 또 이제 그 사업이 지금까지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제가 작년에 이 얘기를, 예, 무려 <laughs> 작년에 제가 결혼을 하면서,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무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결혼을 하면서 이제 애기 아빠도 됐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10년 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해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 그래도 뭔가 그런 큰 뭐 이렇게 성공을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큰 의미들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딱 돌아놓으면은 탈북한 게 엊그제 같은데 또 생각해보면은 이 9년 사이에 참 많은 변화들이 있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야, 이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오래됐나? 이제 저도 피디님 얘기해 주셔가지고, 아, 이제 진짜 10년이 되는구나.
<laughs> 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 예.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가장 큰 변화는 작년에 결혼을 하셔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셨다는 거죠.
아, 예, 이제 가정이 맞습니다. 또 이제 애기 아빠가 되면서 뭔가 진짜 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내가 이전 이렇게, 예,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니구나.
네. 책임감? 네. <laughs>
<laughs> 예.
아이, 자꾸 저 따님으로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저 아내분도 좀 저는 여쭤보고 싶은데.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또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방송 뭐 이런 데 잘 안 나오던 사람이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또 우연한 기회에 이제 만나게 돼서 이제 또 어떻게 보면 <laughs> 자만추, 저는 자만추, 예, 자연스러운, <laughs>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말이죠.
네. 소개로. <laughs>
예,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그쵸, 그쵸. 네.
예.
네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우연한 그런 모임 같은 데서 이제 만나가지고, 예, 또 이렇게 그런 사랑의 불꽃을 피워서 이제 <laughs> 또
네. 누가 먼저 이렇게 좀 관심을 표현했나요?
아, 예. 물론 이제 뭐 제가 먼저 이제 관심을 표했죠.
네.
근데 그 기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좋게 된 거죠.
네.
이제 마지막은, 예, 좋게 돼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제 또 아기도 생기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또 저출산 국가잖아요.
네.
예.
<laughs> 갑자기요?
<laughs> 갑자기요, 예.
네네. 그쵸. 그쵸. 아, 애국자십니다.
<laughs> 아니 뭐 아직은 뭐 첫째라서 애국자라는 얘기는 좀 듣기 그런데 제 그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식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 제가 자식을 낳고 보니까 아, 저희 부모님이 어떻게 이렇게 진짜 키웠던 그런 가정들 있잖아요. 아, 이게 철이 좀 들어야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네. 이게 아내분도 혜산 분이시라고 하셨어요.
예. 아, 맞습니다. 혜산.
네.
예. 양강도 혜산입니다.
그러면 이게 제가 탈북민분들 결혼식을 여러 번 가보진 않았지만 갈 때마다 조금 마음이 아팠던 게 이제 양가 부모님들 없이 결혼식 하는 경우들이 좀 아무래도 많아서 결혼식은 어떠셨는지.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사실 저희가 아직 결혼식은 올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까 피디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런 생각 좀 많았어요.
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10년이 됐지만 뭐 열심히 이제 사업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주변에 뭐 없어요.
네.
지인들도 없고 친구도 없잖아요. 탈북민들이 다 이건 마찬가지거든요.
일단은 가족 친척이, 예.
없죠. 예. 그게 제일 큰 문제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결혼을 하려고 했을 때 과연 초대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진짜 남들처럼 큰 그런 예식장을 이렇게 빌려가지고 결혼도 하고 싶은 마음도 컸지만 과연 내가 초대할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없는 거예요.
또 이제 와이프도 그 북한에서 이제 혼자 또 나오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도 안 계시고 지금 아버님은 돌아가셨거든요.
아, 네네.
탈북한 이후에 이 어머님이랑 이제 언니가 계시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 아무도 없고 이런 현실이다 보니까 진짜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초대하려고 해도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그냥 결혼식은 그 예식은 생략을 하고 일단 열심히 살아서 나중에 뭐 인맥도 좀 쌓일 거잖아요. 그때 결혼식을 하자.
네.
이렇게 됐는데 이제 아기가 생긴 거죠.
네. 아니, 신혼생활을 즐길 새도 없이 제가 인터뷰하면서 오잉했던 게 결혼 1년 차신데 <laughs> 결혼 1년 차신데 작년에 하셨는데 따님이
그래서 <laughs> 음, 네. 아, 맞아요. 예. 작년에 따님이 <laughs> 예, 맞습니다.
10개월이라고. 네.
예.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음, 저, 예, 아직 돌은 안 됐고, 이게 어떻게 보면 결혼해서 맞아 이제 아기가 생긴 <laughs> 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사실은 이제 만나기는 좀 한 2년 전부터 만나긴 했거든요.
아직 돌은 안 됐습니다만. 네. 네네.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와이프가 임신을 했을 때도 살짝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아직 뭐 경제적으로 집안이 좀 이렇게 안정적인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부모라는 그 책임감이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힘들어도 그 가는 길 험난해도 우리로 가자.
<laughs> 아, 천리마.
<laughs> 이런 얘기, 아, 그렇죠. 이런 얘기 아시죠?
네, 천리마, 만리마, 뭐.
예, 그렇죠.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예, 또 이렇게 제 딸을 낳고 보니까 너무나 이제 예쁘고 또 이 자식을 보면서 아, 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게 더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결혼을 해서 애 낳기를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딸이 뭐 아빠 닮았나요? 엄마 닮았나요?
거의 뭐 저를 닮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시는데 <laughs> 예, 많이 좀 귀엽죠.
네. <laughs> 네.
이제 귀여워가지고 진짜 진짜 그 얘기가 예전에 실감이 안 됐어요.
네. 아, 얼마나 예쁘세요. <laughs>
우리가 막 딸을 낳으면 뭐 딸 바보 막 이제 그러고 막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맞아요.
네. 네, 뭐 바닥에 발이 안 닿는다, 무슨.
예, 실감이 되지 않았는데 내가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보니까 아, 이게 진짜 너무나 예쁘고 아 진짜 뭔가 그 내 자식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이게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 그래서 아, 앞으로 부모님한테 저희 아버지한테 잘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이 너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예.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네.
예.
아, 이게 정말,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 와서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네. 네. <laughs> 어떤 건가요?
탈북하길 정말 잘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혼자 와서 살 때도 그 생각을 했지만 내가 만약 내 자식을 북한에서 낳았다고 생각하면 아찔하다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상상도 하기 싫죠, 사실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 완전 공감하죠.
공감하시죠?
예, 저희 딸도 대구가 고향이거든요.
아, 대구 딸이구나.
예.
대구의 딸이구나.
그렇죠. 이제 저는 고향이 북한이잖아요.
네.
근데 저희 딸은 이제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가 순수 얘기하는 대한민국에서 난 대한민국이 고향인.
네. 이제 나고 자랄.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그 말이 공감이 되는 게 우리가 북한에서 태어났더라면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저희 딸을 뭐 이제 저희가 양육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실은 북한에서 있는 애기들은 언제 뭐 분유에 이유식을 먹어봤겠습니까?
그쵸, 그쵸.
예.
네.
진짜 뭐 밥을 같이 먹다가 된장국에 그냥 진짜 이팝이라도 이제 말아서 먹이면 진짜 잘 먹이는 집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막 울면 김치를 입에 넣어가지고 한번 빨아서 <laughs> 해주고.
네.
근데 솔직히 우리 이제 대한민국은 뭐 이유식이 너무나 잘 되어 있고 이유식이 뭐 매일 소고기에 무슨 생선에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런 거 보면 아 진짜 내가 대한민국에 와서 결혼해서 이렇게 우리 딸한테 이런 걸 먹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성공한 거다. 예.
일단 이 팝에 고깃국을 먹이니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인생에 세 번의 그런 행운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은 두 번의 행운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탈북을 성공한 것이 첫 번째 행운이고 두 번째는 이제 결혼을 해서 애기 아빠가 돼가지고 예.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는 게 두 번째가 아닐까. 이제 세 번째는 예, 로또 한번 당첨돼야 되는데 <laughs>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 모든 만인의 꿈, 로또.
<laughs> 예.
아버님께서도 손녀를 지금 보셨는데, 아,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와, 엄청, 예, 엄청 예뻐하죠. 예. 진짜 그 우리가 이제 그 두 번 자식이 더 예쁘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 저는 관심이 없고 이제 예, 손녀가 이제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쵸. 집에 들어오면서 이제 손녀딸 이름부터 부르시는.
그리고 그 우리 애기들이 막 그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제 막 해맑게 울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이제 뭔가 정화가 되는 느낌을 받는 거죠.
<laughs>
저희 아버지도. 그래가지고 진짜 좋아하십니다.
아, 아니, 정말로 딸바보가 되셨군요.
예. 아, 예. 아, 제가 주저리주저리 말을 많이 하는데, 아, 진짜 이건 진짜예요. 예.
<laughs> 와, 대박이다. 아니, 왜냐면 탈탈탈 출연하셨을 때를 저도 기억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불과 3년 전인데 그때는 약간 정말 열심히 해야 한다는 어떤 열정으로 가득 차 있기도 했지만 살짝 이렇게 눈썹도 올라가 있고 그러셨는데 지금 인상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예, 맞습니다. 음, 예, 맞아요. 예, 예. 이제 딸 생각이 막 나니까 그게 상상이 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또 이제 뭐 이제 방송 끝나고 또 집에 가게 되면 그 예쁘게 또 반겨주는 요즘에 막 빠이빠이도 하거든요.
대박, 대박. 네. 그쵸, 그쵸.
이제 짝짝꿍도 막 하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나 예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서 이제 행복을 찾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힘들게 일하다 탁 들어와도 이제 막 아빠 빠이빠이 막 해주고 요즘에 막 잼잼 막 이런 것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작은 손으로 막 잼잼이 하고 막 이러면 진짜 그날 힘들었던 게 그냥 다, 예, 싹 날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싹 날아가나요?
그래서 육아를 하면서 사실은 뭐 힘든 것도 있고 이제 뭐 잠을 아직 애기다 보니까 잠도 중간에 막 깨고 이러잖아요.
아.
그러면 피곤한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살아가는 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이 부모가 되면 비로소 부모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말이 있는데 어떻게 아버지와 그 이후로 뭐 소주 한 잔 하며 <laughs> 아, 그건 또 아닌가요?
어, 맞아요. 예. 그렇지만 않아요. <laughs> 예, 그것도 아니, 이게 뭔가 내가 생각으로는 많이 하고 있죠.
<laughs> 네.
아, 이게 진짜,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이제 앞으로도 내가 좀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현실적인 게 내가 지금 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부모님을 좀 더 많이 못 챙기게 되는 경우도 있긴 해요.
네. 얼마나 힘드셨을까. 네. 네. <laughs>
그래서 좀 많이 미안한 마음이 들죠. 예.
아니, 그래도 이렇게 사업하시고 결혼하셔서 손녀딸을 안겨드린 게 그게 가장 큰 효도죠.
네. 아, 그렇죠. 이게 진짜 빨리 결혼하십시오.
<laughs> 아우, 해야죠, 해야죠.
<laughs> 예. 그래서 진짜 이게 우리가 그 자식을 이제 그 손자, 손녀를 부모님한테 안겨줬을 때 진짜 저희 아버지도 얘기하거든요.
<laughs>
아, 진짜 나가서 일하고 돌아왔다가 이렇게 웃는 애, 우리 손녀의 웃는 얼굴을 보면 진짜 행복하대요. 그래서 그 행복을 제가 이제 찾아드렸습니다. 예.
아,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탈탈탈에서 아버지 이야기도 그다음에 누님도 나중에 이제 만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저희 태국에서, 예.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다들 잘 지내시나요? 건강하시죠?
예, 열심히 엄청 잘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열심히 잘 사는 게 우리가 또 뭐 이 나라에 대한 보답이고 또 이제 저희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국민들에게 또 보답을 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나름 맡겨진, 예, 거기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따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데 <laughs> 사업 이야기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아, 예.
네. 하신 지 얼마나 되죠, 이제?
뭐 많은, 저는 제가 18년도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햇수로는 저희들이 5년이 된 거죠. 이제.
와.
예, 5년 차를 맞으면서 이제 저희가 뭐 작년부터 이제 시제품도 좀 많이 만들어내고 또 이제 또 저희가 이제 개구리라고 하는 또 대한민국의 생소한 그런 제품을 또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어려운 것도 많죠. 이제 알려지지 않은 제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것도 사실은 모르고, 그리고 일단은 먹어봐야 좋은 걸 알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사실은 개구리라고 하면 아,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죠, 이제.
<laughs> 건강식품 개구리 기름.
네, 맞아요. 네.
네. 몸에 좋다는 말은 들어보긴 했었어요.
네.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죠. 아, 중국에서 먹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대한민국에서는 아직은 좀 생소한 제품이다 보니까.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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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벌써 5년 차가 되셨습니다.
예, 사업을 이제 5년 차를 맞으면서 이제 작년부터 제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개구리가 주 원료다 보니까 그 개구리 자체를 3년이 돼야 이제 어미 개구리로서 저희가 이제 그 개구리 기름이라고 하는 합마유를 만들 수 있는 개구리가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이 진짜 힘들었죠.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배나티비도 나갔던 거고, 그래서 이제 3년이 지나서부터 저희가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살짝 이건 모든 뭐 자영업자들이 느끼는 거겠지만 사실 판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이게 홍보가 사실은 또 많은 분들한테 이제 좋은 제품을 알리고 또 그런 기회가 사실은 되게 쉽지가 않잖아요.
홍보가 어렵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도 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거를 이겨내야만 그걸 우리가 이제 그 죽음의 계곡이라고 예, 한 단계를 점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그래서 참 쉽지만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마셔보려고 이렇게 뜯어놨거든요.
예.
일단은 합마유. 네.
예, 이게 동의보감에는 약효명입니다. 그래서 약재거든요.
네네.
합마유라는 게.
그리고 개구리 기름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한약재도 혹시 어떤 한약재가 들어가 있는지.
예, 맞습니다. 이게 뒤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제 뭐 구기자라든가 천궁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그런 건강에 좋은 약재들을 배합을 해서 요즘에는 또 우리가 현대사에 살아가면서 진짜 기력도 많이 떨어지고 예, 맞아요.
그쵸, 그쵸. 무슨 즙, 무슨 즙 많이들 드시잖아요.
예, 요즘에 그 한약 같은 것도 또 많이 지어 먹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뭐 일부러 한약을 지어 드실 필요가 없이 이 제품 하나만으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래서 복합적으로 이제 다 나왔습니다.
효능은 뭔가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사실은 개구리 자체가 그 우리가 이제 동의보감이랑 청나라 때 그런 기록들 보게 되면 정력제로 좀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남자한테 좋다.
이제 남자분들한테 좋아서 맞습니다.
네. 최고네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이제 기본적인 그 기능들은 폐계일액이랑 폐에 되게 특화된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논문에 나온 자료로는 이제 항산화가 일반 그 비타민 E라는 물질보다 10%가 더 많다는 그런 논문 결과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노화 방지라든가 좀 활력적으로 많이 특화된 게 바로 개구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예전에 박지성 선수도 개구리 즙을 즐겨 먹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이 뉴스도 나와 있어요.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떨리는데 지금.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그러면 뭐 정력제라고 하면 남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 정력에 좋다는 거는 이제 그만큼 뭐 피로 회복이라든가 이제 활력에 좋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성분들도 이제 뭐 가족 같이 이렇게 드시면 더 좋은 거죠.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한약을 진짜 못 먹거든요.
예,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허약해가지고 제 어머니가 이제 한약을 억지로 먹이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한약을 진짜 못 먹는데 그게 생각보다 괜찮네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좀 이게 막 냄새가 역하거나 이러지도 않고 생각보다 잘 넘어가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 지금 좀 놀랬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이렇게 이걸 테스트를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진짜 제가 이제 애 아빠고 또 이제 애 아빠가 되면서부터 사실은 우리가 제가 건강기능식품업을 한 지 이제 5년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이 먹는 식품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 품질도 제일 까다롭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HACCP 인증 시설에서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지금 눈이 떠지는 것 같아요. <laughs> 벌써 효과가 들진 않겠죠?
<laughs> 보통 예.
근데 너무, 너무 괜찮네요.
예. 그래서 뭐 요즘 진짜 뭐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좀 많이 이제 걱정을 하고 또 이런 걸 막 비타민 막 한 줌씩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건강식품도 주기적으로 이렇게 뭔가 좀 돌려가면서 먹는 게 진짜 좋아요. 왜냐면 한 가지 제품 계속 먹는다고 해서 우리 몸이 반응을 하는 사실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제 바꿔 먹을 때 내 몸에 반응하는 제품을 골라 드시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 기회에 좀 이렇게 또, 예. 만약에 내가 건강을 개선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laughs> 싸게.
<laughs> 네, 연락처는 제가 영상 하단에 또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여름이 많이 더웠잖아요.
맞습니다. 예.
더우니까 기운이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힘든 분들도 있을 텐데 이게 또 쌀쌀해지는 만큼 감기 걸리기 전에 기운 보충하실 수 있게끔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이게 뭐 북한에서는 김정일이 또 먹던 거거든요. 이제 탈북민 분들은 다 알아요. 이제 북한에서는 우리가 이걸 못 먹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워낙 비싸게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중국 아니면 이제 중앙당 고위 간부들한테만 바쳐지던 거라서, 근데 이제 그거를 또 이제 저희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부에서 이게 또 개구리를 함부로 막 잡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정부 허가를 받고 양식을 해서 만드는 이런 데서 사 먹어야 됩니다.
남한에서는 박지성이, 북한에서는 김정일이 먹던, 개구리.
예, 김정일이가 맞습니다. 예.
이걸 또 바로 만드신 게 아니라 3년의 시간을 걸쳐서 정말, 정부의 지원은 받으셨나요?
예, 거의 5년 만에 나온 거죠. 예. 지연이 없어요, 이게.
아, 그렇군요.
보다 보니까, 예, 맞아요.
정부의 허락을 받고, 승인을 받고 제품 개발하기까지 정말 이 피와 땀이 섞인, 그런 제품입니다.
예. 예. 사실은 우리가 북한에서 살면서 한 가지만 확실하게 좋았던 게 그거였거든요.
네.
자력갱생. <laughs> 진짜, 예. 뭐 누구 하나 이제 솔직히 뭐 그런 거 바란 것도 아니지만, 왜냐면 이게 이렇게 좋은 거기 때문에 내가 대한민국에서 알려서 진짜 많은 분들이 건강에 이렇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진짜 열심히 5년 동안 해온 거라서 어떻게 보면 저희 끈기가 한몫하지 않았을까. 근데 그게 이제 자력갱생으로 다 이루어졌다. <laughs> 예.
이게 타이밍이 좋은 게 추석 직전에 이 영상이 나갈 예정이거든요.
예, 아, 맞습니다. 예. 아, 진짜요? 아이, 감사합니다.
추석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즘에는 뭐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선물을 해보고 싶다 하면 뭐 진짜 저희는 인증을 다 받은 안전하게 이제 누군가한테 선물을 해도 손색이 없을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아, 진짜 필요하신 분만, 예, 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예, 예, 맞아요.
늘 하던 홍삼이나 과일 이런 것보다 저는 추천이고요.
예.
이거 박스로 좀 커다랗게 이렇게 선물 포장도 되나요?
아, 예, 예, 맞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선물 포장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예, 이렇게 선물 포장으로 해서, 예, 바로 이렇게 해서 그냥 들고 가서 이렇게 주셔도 되고, 그리고 진짜 우리가 어르신분들은 되게 좋아해요.
네. 이렇게 끈까지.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은 옛날에 그 개구리를 먹었던 분들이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까 피디님 얘기처럼 우리가 이제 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체질이 허약한 어린이들한테도 많이 먹였어요. 우리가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왜 개구리를 먹였을까요? 그만큼 이제 개구리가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번 추석에는 좀 뭔가 특별한 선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예, 강제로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아니, 너무 고급스러워요.
진짜 필요하신, 예, 예.
이 포장도.
그래서 진짜 한 달만 드셔보시면 진짜 이게 아침이 달라져요, 진짜. 그래서 뭔가 우리가 저녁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저도 요즘에 진짜 많은 일을 하고 막 피곤하고 이러는데 저도 지금 계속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함이 진짜 없어요. 이게 뭐 느낌이 그렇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거는 예, 그 효과도 논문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좀 많은 분들이 예, 저 하진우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예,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정말 기력이 허하신 어르신분들, 또 직장생활에 지친 직장인분들, 수험생분들, 또 남자분들 정력에 좋다고 합니다.
예, 예. 한번 속림센치가 한번 한 달 드셔보시면 아, 하진우가 거짓말 하지 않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자, 홈쇼핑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영상 하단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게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시고 많이
예, 편하게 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좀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탈북민 하진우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네.